차량에서 쩌렁쩌렁 울리는 소리, 피해자에게 전해지는 심리적 공포의 메시지. 차량에서 울리는 소리, 그리고 그 너머의 기괴한 희화화. 그 오토바이 배달부는 또 뭘 하고 다니는 걸까요? 어둠이 깔린 밤 차가운 바람 속에서 당신은 조용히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들려오는 쩌렁쩌렁한 브랜드 광고 음악과 함께 한 배달부가 지나가며 대뜸 "어이 너, 니가 왜 이렇게 멋진지 잘 알고 있지?" 라고 외쳐댑니다. 늘씬한 몸매에 기가 막힌 자태를 가진 당신을 애써 감출 수 없는 그들. 정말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믿고 있을까요? 당신은 이전부터 그들의 존재조차 신경 쓰지 않았지만 그들은 당신을 향한 집착의 뿌리를 더욱 씹고 있습니다. 그저 당신의 지나가는 모습을 보고 말 한마디 던진 것일 뿐인데 흘러나오는 그 목소리에는 자못 진한 연민의 향이 밴 듯합니다. 소음 안에서 속삭이는 불안함, 가해자들의 유치한 놀이. 그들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작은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는 듯합니다. 집안에서 장비를 다루며 끊임없이 소음을 만들어내고 의도된 듯 몹시 불안한 속삭임으로 당신의 귀를 괴롭힙니다. 도대체 언제 그 사람에게 의지가 끝날까 하는 질문은 기저귀를 차고 있는 아기의 속마음 같죠. 꿍꿍이 소리를 내며 상대방의 존재를 없어버리고 싶은 그들의 모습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가끔 새벽녘 아랫집에서 "우리 애가 얼마나 고소하게 느껴지는지 알아" 라는 미상형의 목소리가 흘러나올 때 그들과 당신의 일은 감정이 뚜렷해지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빈틈을 노린 이들은 언제나 그 자리에 머물며 그들의 존재를 새롭게 너를 향해 보내고 있습니다. 차량에서 울리는 공사 소리와 변태적인 시선. 이제 당신은 생각해봤나요? 그 다가오는 차량이 도로에 이루는 모든 소음 속에서 오히려 변형된 소음의 일종으로 포착되고 있다는 점 말이죠. 소음 안에서 당신이 받는 괴롭힘을 지켜보는 그들의 시선은 마치 퍼즐 조각이 합쳐지듯 이러한 상황과 결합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